The road to champions, LG Twins. 무적 LG 끝까지 Twins. 무적 LG 승리를 위하여 be the one. The road to champions, LG Twins. The road to champions, LG Twins.
선수를 필두로 KT 위즈는 초반에 해야 됩니다.
자, 됐어, 됐어. 이지!
중견수 타구입니다.
킹의 킹!
박해민이 처리하면서 이번 한국 시리즈 강철 감독 수세에 몰려 있고 플레이오프에서도 reverse sweep을 했다 하면서 반드시 뒤집어 보겠다라는 다짐을 했습니다.
자, 악마 잡았고. 이제 선수들 다, 수비한 선수들도 그렇고 타자들도 아무튼 양팀 다 힘든데 누가 더 간절하냐, 절실하냐?
그러니까 아무래도 든든한 선발
자랑하는 켈리의 슬라이더인데 과연 제자리를 언제 찾아줄지.
스윙! 그리고 아, 3루를 가지 않았어요.
나갑니다.
오케이. 아, 오스틴 텐션 좋고.
지금 이 때문에 초반에 득점이 상당히 중요합니다.
이게 또 득점을 못하고 가면 KT 기분 나쁘게 시작하니까.
그렇습니다. LG의 기세를 꺾어내고 분위기를 가져와야 하는 KT 위즈 2사 3루의 기회.
됐다, 됐다, 됐다.
배트가 올라갔고 느리게 갑니다.
가볍게 2루에 오케이.
잘 잡아서
사소했어. 모든 게 사소했어. 아, 켈리 단단하다. 괜찮다. 자, 그렇지, 임마. 성주가 성주다워질 때 LG는 강해진다.
처마 아니더라도 붙일 투수들이 굉장히 많죠.
대신 조금 좁게, 존을 좁게 보고.
그런 전략을 펼쳤고요.
여기서도 볼을 던질 투수는 아니잖아.
다시 번트 자세. 타격으로 바꿨고
볼이죠? 오케이! 여기서도 볼을 던지는 투수였노. 똥 참기 번트 가야 된다.
편해요.
피치아웃 조심해야 되고.
카운트 몰리면 수비수들이 수비하기도 쉽지 않습니다.
역시 번트 됐고요. 잘 됐습니다. 너무 잘 됐습니다. 홍창기!
홍창기는 주자를
이 국자가 나오면은 안 되죠.
그냥 번트하는 경우도 많거든요.
아주 멀리 국자를 쳐야 되는데.
네, 사인 안 나도 지금 수비는 압박을 하지 않고 있는 그런 상황이에요.
근데 나는 이 시리즈 하나쯤 칠 것 같다는 얘기를 하긴 했는데 당겨친 타구 파울.
초구 타격해봅니다.
그래, 이 통산 기록만 보고 간다.
문성주 선수 사구였습니다.
타! 자씨!
확실하게 돌렸고 우측에 파울.
야, 이 개정타가 의미 없는 곳으로 날아가 버렸네.
그러니까 시리즈 내내 LG의 득점 루트를 불합리한 상황인 거고요.
일단 득점이야, 득점. 무조건 득점해야 돼.
그래서 아웃 카운트를 그러니까 그러니까 실점 신경 쓰지 않고 카운트 잡는 데 중점을 둬야 돼요.
아, 성주가 컨택 플레이 잘해야 되는데 이 친구도 이런 상황에 스타트가 좀 늦거든, 문성주가.
네, KT 입장에서는.
자, 마찬가지 해야 될 것 같고요.
자, 박해! <laughs> 북거박! 킹거박! 유관 행동!
이거잖아. 이거거든. 이거거든. 고기 먹어본 자 왕조의 주역 박해민이 한국 시리즈를 이끌고 갑니다.
장군 별풍선 17개. 내가
선취점 LG 트윈스 2대0.
가르마장군 별풍선 17개. 사랑의 해민신.
박해민 몸값이 비싸다. 뭐 비싸다고 느낄 수도 있어요, 여러분들. 근데 이번 시리즈에서 1십을 친 거 아닙니까? 자, 그리고 득점권이야.
잠시 뵙겠습니다.
한 점 더 가야 돼, 현수야.
키니킹.
위로 올라왔거든요.
요꾸시딸이야.
해주고 있어요.
아, 뭐, 셉셉!
윤정동이 투자장군 별풍선
시작되는 경협볼!
그러니까 투수가
시작되는 경협볼!
한 개 매물
이야, 네가 제일 잘하는 거 하면 돼.
그걸 박해민이 찾아낸 거예요.
이거. 이거! 경호야! 사랑해! 12년 만에 보은 박병호!
승리를 위하여 힘차게
콩프라이장
그리고 한국 시리즈에서 빠른 타구 내야를 관통합니다.
아이고, 괜찮아, 괜찮아. 안 맞았으면 됐어.
문상철의 활약 오늘도 이어집니다.
아, 지금 한 번에 못 잡네요.
포도야! 아, 지환아. 왜 이러냐, 또. 아, 카시오 행동하고 있네, 이거.
자, 김민재 선수가 약간 쩔뚝인 노지한 선수도 약간 나뒹굴고요.
아,
지금 여기서 한번 놓쳤고요.
여기서 긁어서, 요 판단 좋았어, 요거.
근데 그 다음 동작, 네스트 동작이 상당히 좋았네요.
요거 판단 좋았어, 다행히.
손으로 쳐서
두 선수의 대결은 19승부까지 오고 있습니다. 켈리에게 10개의 공을 뿌리게 만들고 있는 박경수. 19째 높은 공! 높은 공! 볼넷이에요.
스윙도 아니야?
자, 2사면 투수는 빨리 끝내고 싶은
아, 여기 한 타석 김민혁 지우고 끝낼 수가 있다. 여기 막으면.
강철 감독으로서는 벼랑 끝에 있기 때문에 쓸 수 있는 카드 아낌없이 다 써야 되는 그런 시리즈예요.
여기 뭐 2루 세칸 자리라.
그렇죠.
오늘이.
한국 시리즈 7할 5푼 공략 좌중간
되지, 되지. 아, 와! 이게 반지 있는 남자야!
LG 수영장군 별풍선 17개. 해민이 죽는다.
와!
시오 가르마장군 별풍선 17개.
<laughs> 잠깐만, 롤렉스 잠깐만 기다려봐. 와, 내가 진짜 지금 공격 주로 너무 잘하고 있는데 솔직히 박해민의
투자.
사단장 장군 별풍선 17개.
특유의 수비도 한 번쯤은 좀 보고 싶다 그랬는데, 와, 이걸
진짜 미친놈이다. 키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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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키읔.
피해야 되거든요.
그게 아유 씨.
세트 빠져나가는 안타.
아, 이게 굴러왔나 했는데.
가장 좋은 기회를 만들고 있는 KT 위즈의 5회 초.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3구째 타격을 했고 3루수가 잡아서 2루에 그리고 1루에 1루에 버티면서 타자는 살아남습니다.
3루를 밟지.
주자는 3루와 1루.
3루를 밟고 더블이 어땠을까?
지금 박재균 선수의 전력 질주가
주자는 3루와 1루.
오케이!
낮은 공에
경호야, 진짜 너무 고마워. 너무 고마워. 포수가 집중해줘야 돼. 여기는 포수가 신뢰를 줘야 된다.
반드시 살려야 하는 기회. 이제 장성우입니다.
떨공 잘 던지게. 그렇지.
초구 낮게
떨공을 지금 부담 없이 던져야 되거든.
대거 오셨어요.
패션 KT 팬이셨나?
예.
아, 이거 봐.
볼이 튀었고 홈으로 들어옵니다.
이거 봐. 예상됐어.
한 점 추격하는 KT 위즈, 그리고 주자는 3루에 도착. 추격을 알리고 있는 KT 위즈.
지금은 떨공을 던질 수밖에 없기 때문에 포수가 집중해줘야 된다 그랬는데
트윈스가 이렇게 한 점을 헌납합니다. 스코어 장성우의 유리한 볼카운트.
지금 감은 장성우보다 문상철이 더 좋아 보이는데.
장성우 타격 센터 쪽 이렇게 잡아내는군요.
해민 다행이다 진짜. 아, 근데 좀 아쉬운데 실점.
하지만 호투가 나오면서 KT 위즈 한 점을 따라 붙습니다.
점수가 붙었습니다.
추격을 알리고 있는 KT.
3대1.
스코어는 3대1 5회 말로 갑니다.
더 랄부가 떨려지는 5회 말로 갑니다.
어딘가
창기부터 해봐.
좌측에 파울.
이닝을 소화를 해주기 때문에 정말 좋은 투수입니다.
야,
자,
오케이!
쫓아갑니다만
절묘하게 굴절됐다. 야, 이거 되는 날 이러거든, 이게. 킹에 킹, 킹에 킹.
오늘 공격과 수비에서 그야말로 맹활약을 하고 있는 이번 타자 박해민.
그래도 근데 번트 돼야죠. 도루하지 말고. 도루하지 마. 근데 상황이 번트 상황이야. 강공?
초구 타격!
자, 제가 진짜 죄송합니다.
빠르게 빠르게 우측에 안타.
제가 야알못이에요. 저 유관 행동을 염경엽 감독은 알고 있었던 유관 행동을.
가르마단군 별풍선 17개. 제가 유유유.
아, 박해민 미쳤다.
초반에 스타트가 안 돼서
영표 잘 가고.
그렇죠.
영표 잘 가고.
고영표 선수가 결국 내려갑니다.
오히려 김현수한테는 고영표보다는 뭐 꾸에바스가 올라올지 몰라도 우투수가 나을 거예요, 옆구리보다.
그렇죠.
야, 이 초구.
자, 포심과 포크볼. 아, 주자가 2루까지.
그렇죠. 가야죠. 해야죠. 우리가 제일 좋아하는 상황 아닙니까? 무사 3루 1루. 뭐 여기 니 잘하는 거 해.
합니다.
아까 현무타 하면 돼.
모르는 일이었지만 또 해야만 했던 LG 트윈스.
더블아웃 확률이 떨어지잖아요.
밀어서 현무타라니요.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우리 선수들. 저를 자꾸 바보로 만들어줘서 너무 고맙습니다. 현무타라니. 김현수인데 타격기계인데.
가르마단군 별풍선 23개.
선수의 2타점 적시타.
중요한 추가점 한 점 주고 두 점 냈습니다.
걸립니다. 스코어는
좋아요, 좋아. 나쁘지 않아요.
자, 유영찬이 그대 바로 올라왔습니다.
더 도망을 가야 되는 상황이고요. 넉점 차의 리드 상황에서 이번 한국 시리즈에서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유영 선수입니다.
자, 영찬이 하던 대로 하면 돼. 하던 대로.
이제는 불펜 싸움.
아, 빠른 볼의 위력!
이것을 그대로 헛스윙. 유영찬이 올라와서
저게 저렇게 왜 나갈까? 저 어이없는 공에.
유영찬 선수도 스윙을 했죠.
구위가 좋으니까 타이밍이 너무 앞에 있으니까 식별하기 전에 돌아버린 거예요, 방망이가.
그러니까
까지 신중하게 다시 하나 가자는데요.
출전한 67경기가 모두 팀에 큰 도움이
<gasps> 와,
유격수가 나가면서 이렇게 두 타자 연속 삼진.
영찬이 1,000만 원 주자. 솔직히
그러니까 직구로 인식한 거예요, 알폰소 선수도. 네.
염 감독님 1,000만 원 영찬이 주자.
저희 분봉물을 이제 해야 되잖아요.
자, 추가 득점을 한 이닝이잖아요. 여기서 실점 안 하면 또 된다고.
유영찬 선수가 메우기는 충분하고 때에 따라서는 지금 선발이 부족한 LG 입장에서는 지금 던지는 depth가 굉장히 두텁습니다.
소강 상태로 만들어야죠, 우리가. 먹힌 타구 3루 땅볼 문보경.
하지만 3루수
이야, 유영찬 오늘도 완벽한 피칭.
유영찬 피칭으로 6회를 계속해서 높은 코스의 볼
한 이닝만 더 가자, 영찬아. 야, 근데 저 9위를 지금 못 따라가고 있어요, 문보경이.
계속해서 커트해내고 있는 문보경.
타이밍 안 나온다.
문보경 선수
이러면 변화구에
밀어서 홈런 하나 만들어냈었잖아요.
방망이가 돌아갈 가능성이 좀 높은데 겨우겨우 지금 페스티벌 맞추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문보경 선수는 결이 상당히 좋습니다. 네.
노볼 투 스트라이크 올렸고 우측에 깊숙한 타구
변화구를! 야, 만세! 와, 이것도 잡히나 했네. 또 1분 전 수염오빠.
하단장 장군 별풍선 35개.
이러면은 변화구에 헛스윙할 확률이 높아지는데 또 또 또! 우리 선수들의 한계를 왜 정해?
장군 별풍선 35개. 인프 조심해 우.
LG는 우리가 생각한 것보다 강한 팀인 것 같네요.
문구 중심의
안보다 5년 만에 다시 보러 왔네.
잘 됐어!
됩니다.
우와! 야!
2루자는 3루까지 2회 뿌리면서 1사 3루
와, 이거 발 평균만 됐어도 야 살았다. 나이스 번트야.
투 스트라이크 이후에 커트를 해내고 있는 문성주.
전진을 원래 지금 거는 게 맞죠. KT 입장에서는. 구위가 좋아, 이상동이 지금. 많이 던지지도 않아가지고요. 싱싱해서. 안 걸 이유가 없긴 한데 지금 전진을.
추가 실점을 막겠다는 의지를 보여주고 있는 KT의 수비.
오히려 좋았다. 문성주 3안타! LG 트윈스! 문성주답게 똑딱똑딱 똑딱똑딱. 이게 문성주지. 우린 공공의 적이야.
절박한 상황 속에서 조용호 선수 조용호가 잡아당긴 타구는 우측의 안타.
아이씨. 괜찮아, 괜찮아.
선타자 초구.
아, 근데 선두 타자는 되도록이면 안 내보내야 돼.
어쨌든 흐름이 좋은 선두 타자에게 조용호 선수가
존에 안 넣으면 좋겠는데?
까다로운 타자 배정대, 몸이 빠지면서 타격 느리게 흘러갑니다.
그렇지. 아, 이게 1루만.
이것을 잡아서 밑을 보고 배정대 아웃.
좋았어. 와, 잘했다. 잘했어. 지금 일단 아웃카운트를 가져오는 게 중요했죠.
그러니까 문보경 선수가 할 수 있는 최선을 다한 거예요.
아, 잘 맞았는데.
타격 좌중간 쪽, 좌중간 쪽 계속합니다만 이렇게 잡아내는군요.
박해민. 그렇지.
2루자 태업 3루에 도착. 원투
아, 버리는 공을 너무 세게 버렸다.
3루자가 홈으로 들어옵니다.
하나 나온 실투가 실점하는 실투가 됐네.
추격하는 KT 위즈, 넉점 차로 추격을 알리고 있는 KT.
그대로 좀 몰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유영철 선수가 모션으로 자꾸 포인트를 그리는 거야, 본인.
힘이 좀 떨어질 수 있죠.
높은 공 타격했고 3루간을 빠져나가는 안타.
아, 높은 공 찍었네.
오늘 멀티히트 경기 황재균.
여기서 끊어주는 것도 좋겠습니다.
황재균 선수 본인이 유영철 선수가 던지고 나서 손 모양을 자꾸 그리면서 생각보다 이제 0점이 안 맞으니까.
빠른 볼 하패 좋았는데, 와, 이걸 찍어서 쳐버리네. 이 하패도 나는 나쁘지 않은 공이었다고 보거든요.
예, 유영철 선수가 마운드에서 내려갑니다.
자, 영찬이 오늘도 잘 던졌어. 잘했어.
저희는
자, 덕주. 다시 한번 직구를 보여줬어요.
LG 케인 장군 별풍선 11개. 덕주야 잡자.
잡자, 덕주야.
9구 승부.
그렇지! 덕주야!
한 점을
와, 결국은 체인지업입니다.
6대2 넉점.
함덕주는 결국 체인지업이죠.
시옷.
가장 훌륭한 투수는 1990년에
열 대가로 실탄 대가로 별풍선 17.
해보자, 우석아! 할 수 있다.
여름 도와주시고 도와주신 장군 별풍선 20개.
가자. 할 수 있다. 믿는다. 자신있게, 자신있게, 자신있게. 그니까 볼넷 호소 중인 거야, 박경수는 지금.
순2393 장군 별풍선 9개.
여기 왜 수비 교체 왜 안 하는 거야?
천천히.
한국 시리즈를 처음 출전하는 이런 문성
아니쿤으로. 됐지?
카운트에서
우석아! 됐잖아!
타구 파울 지역에서
오케이! 그래, 볼넷만 안 주면 돼.
시옷 홍크라이 장군 별풍선 19개.
지금 점수 넉점 차다, 우석아.
할 수 있어 임마.
네, 정말 좋은 피칭을 해줬습니다.
넉점 차야. 그래, 그래. 들어가. 지금 변화구 하나도 안 던지고 있는데, 사실.
LG 트윈스가 뭐 신민재 선수 발견도 있고 정상을 노리는 그런 상황인데요.
원투에서
스윙 삼진! <laughs> 진짜 하나! 진짜 하나! 우리 마무리 너야. 네가 해.
어느덧
빠른 볼!
이게 무엇인지 경험해보지 못했던
153! 전력 투구해라!
가.
맞이했
아, 닥쳐! 저 7명의 대통령 얘기하고, 김건모의 핑계 뭐 이런 얘기 하지 말고.
전
스윙 오케이! 슬라이더입니다. 여러분이 제일 싫어하는 고우석의 슬라이더.
선수들 장면을
아니야, 아무도 쳐내지 마. 다 같이 즐기자 우리 오늘.
추억하기 위해서 지금 핸드폰을 들었습니다.
내 삶의 29년 전을 돌아보게 만드는 이 순간 투볼 투 스트라이크.
Be the one.
이 타구는 이루수가 잡아냅니다. 경기 종료. 1994년 가을
여는 대괄호 시옷 닫는 대괄호 오야 장군 별풍선 23개.
누구입니까?
2023 LG 트윈스 우승.
가슴속 깊은 곳에 외침 29년
임민진 장군 별풍선 500개.
2023년 통합 우승 챔피언은
장군 별풍선 100개.
앞으로 나가 당당히 더 높이 올라 언제나 바래온 꿈이 이제 모두
대괄호 대괄호
<laughs>
이루어진다.
도박토토 장군 별풍선 96개.
모두가 그대를 향해 모두가 그대를 위해 소리쳐 한 마음으로 기쁨의 노래를 부른다.
명예명령과 엘지장군의 우승 축하드립니다. 여는 대괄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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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이 대괄호 별풍선 100개. LG 축하드립니다.
늘 힘든 시간 숨죽여 함께 태우던 그 많은 순간 소중히 이 가슴에 담아.
선수들도 정말
7님 에브리버디 40개 감사합니다.
내가
여는 대괄호 시옷 닫는 대괄호 크낙새 장군 별풍선 100개.
제일 중요한 걸 안 했네.
1년 동안 참으로 행복한
자부심으로 작용을
LG 트윈스 우승!
시간이었습니다. 올 한해도 고생 많으셨습니다.
라라라라라라 장군 별풍선 1113개. 승 승 승.
거의 6개월의 대장정을 소화하면서까지
우승 깃발 간다.
승리의 함성을 다같이 외쳐라 LG의 승리를 위하여. 승리의 함성을 다같이 외쳐라 LG의 승리를 위하여.